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최재입니다. 네, 지난주에 그 노보노디스크사의 리벨서스 관련해서 어, 먹는 이제 위고비 소식을 좀 알려드렸었죠. 어, 아마 그 경쟁사인 일라이 릴리에서 어, 바로 그 자사의 그 경구용 다이어트 치료제를 이제 발표했습니다. 오포글리프론이라는 약 이름입니다. 조금 어려운 이름인데, 그래서 지난주에 뭐 주식하는 분들은 좀 아실 수도 있는데, 어, 일라이 릴리사의 주가가 갑작스럽게 예, 폭등을 했습니다. 십몇 프로가 올랐죠. 네. 뭐 요새 트럼프 때문에 관세 어, 정책 때문에 굉장히 미국 주식 좋지 않은데 일라이 릴리가 갑작스럽게 폭등을 해서 모두가 어, 놀랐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왜 올랐는지에 대해서 한번 찾아봤더니, 저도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새벽에 일라이 릴리사의 그 비만 치료제 오포글리프론이 삼상 시험을 이제 통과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주가가 폭등한 것이었죠. 아, 저도 이제 비만약을 계속 트래킹하고 보고 있는데, 이런 이제 약물 관련 음, 새벽에 보통 나오다 보니까 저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안타까운데, 뭐 그래도 기분 좋은 소식이죠. 어, 비만을 이제 다루는 어, 의사로서 어, 새로운 신약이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자, 아무튼 어떤 내용인지 공유도 해드리고, 어, 일라이 릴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얘기를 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 보면 오포글리프론이라는 이제 약은 이제 지엘피 원 receptor agonist의 성분 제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라이 릴리사에도 보면 이제 노, 위고비와 비슷한 약이 있습니다. 어, 제파운드라고 하는, 아니면 이제 마운자로라고도 불릴 수 있는 그런 약이 있죠. 제가 얼마 전에도 소개해드렸는데, 국내에 마운자로가 이제 일라이 릴리사의 마운자로가 곧 들어올 예정인데, 어, 관계자 얘기로는 구월 런칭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저희한테도 몇 가지 소식을 전해주고 갔었는데, 어, 거기에 대한 경구약 버전이 바로 오포글리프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마 전에 지난주에 리뷰해드린 노보노디스크사의 리벨서스, 이거는 이제 당뇨로 이제 허가를 받아서 이제 판매 예정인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죠. 리벨서스와 같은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화제의 약인 오포글리프론에 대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그래서 일라이 릴리사와 이제 위고비의 노보노디스크, 노보노디스크 위고비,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가 이제 서로 경쟁을 하고 있고, 이번에는 경구제, 어, 노보노디스크는 리벨서스, 일라이 릴리는 오포글리프론. 아, 둘 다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예. 아무튼 왜 이렇게 이름을 어렵게 졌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두 가지가, 두 사가 지금 주사제뿐만 아니라 경구용 치료제로도 경쟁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살짝 결과만 딱 봤더니 놀랍습니다. 음, 당뇨 지표인 당화혈색소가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환자의 육십오 퍼센트, 참겨, 참가한 환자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헤모글로빈 에이원씨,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우리 당화, 어, 당뇨 지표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게 육 점 오 이하로 도달했다. 그러니까 당뇨 환자의 당뇨 지표가 무려 정상치로 떨어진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당뇨 치료라고 하기도 하고 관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일정 기간 지나도록 계속 유지가 된다는 게 당-, 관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무려 당뇨 환자 육십오 퍼센트가 당뇨가 치료가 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것이죠. 네. 이런 되게 획기적인 약을 발표를 했으니, 결과를 발표했으니까 어, 주가가 폭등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음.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좀 찾아봤더니 내, 내용이 많지가 않아서 이제 이렇게 어, X에 보면 이제 마이클 알버트라는 이제 의사가 있었는데, breaking news라고 일라이 릴리사의 지엘피 원 agonist인 오포글리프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딱 얘기했습니다. Topline result라고 딱, 그죠? 아까 말씀드린 헤모글로빈 에이원씨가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 퍼센트 떨어지고 weight loss, 체중 변화는 칠 점 구 퍼센트, 이따가 좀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헤모글로빈 에이원씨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이하로 떨어졌다. 굉장히 상세하게 topline으로 중요한 내용만 딱 요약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 에스엔에스에 발표를 했죠. 어, 매일 한 번 먹고 입으로 먹는 거죠. 경구용 oral. 그리고 지엘피 원 agonist고 no food, water restriction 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Safety profile 보시면은 안전성 문제는 실제 injectable 지엘피 원, 그러니까 마운자로와 유사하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phase 쓰리 임상 삼 상이 끝났다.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 삼 상을 마쳤고 성공적으로 마쳤기 때문에 아마 곧 FDA 승인을 받지 않을까라는 뉴스가 터졌고 결국 이것이 일라이 릴리사의 주가 폭등의 원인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이제 당뇨 지수판 살짝 얘기했는데 여기 이제 마이클 알버트에서가 얘기한 것처럼 체중 감량 효과도 엄청납니다. 평균 칠 점 구 퍼센트 정도 감량 중인데 이 곡선이 아직 실험 중이어서 꺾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제 그래프가 있을 때 웨이트 체중이 쭉 감소하고 있는데 아직 중간 단계에서 이제 바라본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될지, 그죠? 더 내려갈지 아직 잘 모르겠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 예전 결과를 보면 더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네. 그래서 그것도 잠깐 예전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약, 매일 약만 먹고죠. 물이나 음식 조절을 하지 않았다라는 조건이 있었죠. 네, 대단하죠. 옛날 그래, 옛날 이제 어, daily oral 지엘피 원 receptor agonist인 오포글리프론에 대한 어, 엔이제이엠에 실렸던 논문이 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제 그 이십육 주간 네, 사십오 밀리그램을 복용했을 때 체중 감량 효과가 십이 점 육 퍼센트 떨어진 걸로 아예 보고가 된 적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 근접하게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약이니까요. 네. 지금은 중간에 갑작스럽게 브레이킹 뉴스를 딱 발표를 한 거죠. 그래서 그때 칠 점 구 퍼센트만 딱 보여준 거고, 어, 실제로는 마칠 때까지 보면 이십육 주를 유지했을 때 무려 십이 점 육 퍼센트 감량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위고비가 한 십육 퍼센트 정도 감량이 되고 있다고 발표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보노디스크의 또 다른 그 경구약인 리벨서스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감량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일라이릴리사의 이제 주사제 마운자로는 이제 이십이 퍼센트가 감량이 되어 있고요. 이번에 이제 발표한 삼상이 끝나 먹는 마운자로라고 해야겠죠. 먹는 마운자로는 오포글리프론은 십이 점 육 퍼센트, 현재 진행 상황이 칠 점 구 퍼센트 정도 감량이 되어 있다, 감량할 수 있다, 이렇게 체중 감량 효과를 발표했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발표를 했고, 그 당시에도 이제 nausea, vomiting 등의 어떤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이 있었는데, 뭐 울렁거림과 이제 토하는 정도, 어, 너무 많은 이제 그 정도 선에 지엘피 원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그 정도 부작용이고, 심각한 부작용 발표는 없었다, 이렇게 보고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아무튼 사십오 밀리그램 최대 용량으로 이십육 주간 복용했을 때 십이 점 구 퍼센트 체중 감량 효과가 있다는 과거 논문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현재로서는 칠 점 구 퍼센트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겠습니다. 또 하나 이제 핫한 이유가 이 경구용 지엘피 원 약물이 경쟁사가 이제 굉장히 그 치열하게 개발했던 화이자 또는 엠젠이 이제 그 임상 이상에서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남은 약이 현재 에프디에이 승인 받은 게 노보노디스크사의 리벨서스 하나가 다 유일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일라이릴리사의 이제 오포글리프론이 이번에 임상 삼 상을 마쳤다라는 소식이 굉장한, 어, 이슈를 몰고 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아무튼 기대가 되는 약이 되겠습니다. 리벨서스는 지난주에 한번 제가 리뷰를 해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뇨 치료제로 이제 개발이 된 거기 때문에 음, 아직 비만 치료제로는 허가가 안 난 상태입니다. 아마 곧 신청하지 않을까. 왜? 일라이릴리사와 굉장한 경쟁관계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리벨서스는 이런 형태로 지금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삼 밀리미터, 그리고 아, 네. 지우면 칠 밀리미터, 그리고 색깔별로 있죠. 어, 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예, 약이 나와 있고요. 요거는 아직 당뇨 치료제로, 어, 시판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다이어트 치료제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요런 이제 경구약들의 어떤 장점이 뭐겠습니까? 결국 기존에 이제 굉장한, 어, 효과를 발휘했던 위고비나 마운자로, 오젬픽, 그죠? 어, 젭바운드 이런 것들은 주사제라는 어떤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 또 맞는 거에 대한 어떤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먹는 약의 그 등장은 굉장히 혁신적인 겁니다. 기존의 그 식욕억제제들 있지 않습니까? 펜터민이라든가 토파라, 토피라메이트, 토팜 같은 것들은 뭐 잘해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체중 감량 효과가 있었거든요. 게다가 이제 향정신성 의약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작용 면에서 문제가 많았습니다. 제기가 되고 있고, 뼈말라 약이라고 해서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도 한번, 음, 제기했던 적이 있었죠. 근데 이 주사, 이런 이제 경구약, 지엘피 원 관련 약, 경구약들은 그런 것들에서 자유롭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약이 등장할 순간 아마 그런 펜터민류의 향정신성 의약품들은 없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큐시미아도 마찬가지죠. 큐시미아도 아마 효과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 퇴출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시장에서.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써있죠. 제가 펜터민 프리. 큐시미아는 안 써놨는데 큐시미아도 이제, 어, 이런 펜터민이나 토팜을 같이 섞은 그런 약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아마 좀 시장에서 뭐 요구가, 수요가 없으니까요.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면 요걸 다 찾겠죠. 그래서 아마 문제가 아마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릴리, 일라이 릴리사는 이번 이제 그 로드맵을 좀 보시면 개발 로드맵인데요. 어치브 원이라는 임상시험 결과 바탕으로 이십오 년 하반기 에프디에이의 이제 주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그죠? 한국, 뭐 일본, 중국에서 의약품 승인을 받을 계획으로 있다고 벌-, 음, 보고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일라이 릴리사에서 발표했던, 예, 그런 이제 그 로드맵이죠. 그 다음에 노보노디스크사가 이제 중간중간에 있죠. 네, 보시면은 릴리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노보노디스크가 중간중간에 같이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는 네, 결국은 진행, 원래 신약이라는 게 이렇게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계획대로 되고 있는 두 가지 다국적 제약회사의 얘기가 되겠습니다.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 굉장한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계속 이런 다이어트 치료제를 바탕으로 패권을 어, 쥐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내는 뭐 한미라든가 뭐 여러 가지 하고 있, 대웅제약 하고 있다는데 실제 일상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뭐 주식을 투자한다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일상과 삼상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어, 멀리 놓으시고, 한국 회사는 아직 따라가기가 멉니다, 솔직히. 네. 그래서 일라이릴리사의 오포글리프론이 얼마나 빨리 에프디에이 승인받고 한국으로 들어올지 그 부분을 지켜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한국은 아직 제약 개발의 어떤 불모지라고 봐야죠. 예. 음, 정치적 상황도 너무 안 좋고요. 네. 아무튼 혁신적인 다이어트 경구 치료제인 일라이릴리사의 오포글리프론, 이름 어렵죠? 네, 오포글리프론입니다. 오포글리프론의 에프디에이 통과 후 다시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또, 또 하나 있죠. 주사제. 일라이릴리사의 뭐라고요? 마운자로. 마운자로와 같은 동명인 잽바운드가 이제 한국에 구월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체중 감량 효과는 무려 이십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어, 노보노디스크사의 위고비보다 위고비가 십육 퍼센트 정도 되니까 육 퍼센트 정도 더 뛰어난 체중 감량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다는 소식이 있으니까요. 그것도 나오는 대로 바로 카메라 켜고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은 일라이릴리사의 갑작스러운 발표를 통해서 한번 정리한 유튜브 내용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